예, 안녕하세요. 오늘 오전에는 어, 오산 롯데캐슬 어, 스카이파크 그 냉장고장 옆에 이제 남는 공간인데요. 예, 거기다가 이제 로봇 청소기 장, 예, 이렇게 시공이 될 겁니다. 예, 올라가 보고, 예, 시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 옆에 이제 빈 공간이 있죠. 여기 이제 어, 수납장을 시공을 할 건데요. 예, 밑에는 이제 로봇 청소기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예, 이렇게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으로 복귀합니다. 집에 잘 찾아갔습니다. 아, 냉장고장 옆에 어, 로봇 청소기 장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예, 예, 시공 마치겠습니다. 아, 오늘 점심은 갈비탕입니다. 아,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아유, 아,
국산 인테리어는 없어?
직접 자기가 불러다가. 음. 예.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오후에는 예, 구갈동 예, 한성아파트 어, 싱크대 예, 철거하고 예, 시공하겠습니다. 예, 일단 먼저 철거 먼저 하고, 예, 그러고 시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공을 마쳤습니다. 예, 백색, 어, 엘피엠, 어, 위에는 스텐 상판 들어가고요. PT 상판, 예, 같이 조합으로 이렇게 시공을 마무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